자, 우리 봉 원장님, 박성수 원장님 나오셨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이후로 간당간당한, 예,
그쵸?
음.
약간 전화를 되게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제가 작가님들한테 열심히 하겠다고 하셨다고.
확인 전화 많이 받아요.
<laughs>
저 나가나요? 나가나요? <laughs>
<laughs> 불안해서. 아니, 원장님, 최고봉 원장님인데 불안해하시고.
네.
근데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 처음 만나면 어떤 인사부터 하세요?
그냥 뭐 안녕하세요. 눈 인사 이렇게 하면서 눈을 맞추고, 예.
눈인사 정도. 안부 물을 때 뭐 안녕하세요 뭐 하고, 예, 오랜만이에요 뭐 이런 거.
네. 뭐 반가워요. 좋아 보이네요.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찝어서 얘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하진 않으시고 오히려. 예, 맞아요.
아, 구체적으로 찝어서.
그렇지.
예.
네네. 오늘 눈 화장 되게
칭찬을 할 때도,
그렇지.
잘했다 뭐 이런 거.
예. 볼 때마다 이뻐져. 막 이러면서.
예, 느낌.
어.
<laughs> 원장님은 약간
뭐야?
지금 어떻게 뭘 해보겠다는 식의 어떤 그런 뭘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확 나와.
느껴가 이상해. <laughs> 그치? 그죠? 그죠? 아니, 호영 씨 얘기를 안 했네. 호영 씨는 인사할 때 뭐 어떤 인사를 해요?
저도 지혜 씨가 했던 거 비슷해요. 사실 뭐 "헉, 피부 너무 좋다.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예뻐? 옷이 너무 예쁘다. 뭐 이런 거.
호영 씨는 근데 반응이 이게 리액션도 너무 좋고 칭찬도 되게 잘하고 이게 액션이 커서 너무 좋아.
음. 그리고 막 그러고 그리고 이제 아이템. 귀걸이 뭐야? 뭐라고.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럼 가방 뭐야?
근데 약간 호영 씨 말투 따라하고 싶은 게 우리 같으면 그냥 이거 뭐야 되게 귀엽다 했는데 우리 일단 호영 씨는 뭐야 <laughs> 뭐야 이런 거 있지.
뭐야? 그렇지.
따라하고 싶어.
일본에서 좋아할 반응이지.
그러니까요.
스고이!
야, 일본 진출 갈라. 일본 진출.
가야 돼.
우리 요물 일본 진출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어머, 이 사람 진짜 잘한다. 우리 요물 최고예요. 아, 우리 또 기뻐하는 와중에 또 옆에서 이제 아직 소개 안 드린 분이 한 분 계신데 이분도 어떻게 인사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시봉의 자문의사 봉봉성형외과 김영은 원장입니다.
네, 우리 아 원장님.
네, 우리 아원장님, 예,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아 원장님, 아 원장님.
우리 아원장님은 인사할 때 무슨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뭐 일하는 사람들 만나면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고요.
네.
말고는 대부분 바쁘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나요.
네.
그러면 어떻게 지냈어? 뭐 거의 이런, 예, 안부
아, 안부 정도.
안부.
묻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좀 진정성 있을 수도 있겠다.
맞아. 아니 그리고
어머, 이게 뭐니 너무 이쁘다. 이거 약간 좀 근데 상대가 누구에 따라 달라 이게.
<laughs> 누가 아니 그러고 또 그렇고 그것도 사람이 상대방이 좀 받아줄 만한 사람이어야지 그게 가능한 건 거야.
가려서. 아, 그것도 또 노하우다.
그렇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잠깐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 목석 같은 사람한테 어머 너무 좋다. 그런데 그냥 뭐 이러면 너무 그렇고 민망하지, 민망하지.
민망하다. 얼굴 빨개진 적 있죠?
그럼 내가 그럼 이제 한마디 또 열받아.
<laughs> 뭐라고?
<laughs> 한마디 하지. 아니 가는 말이 고와서 오는 말도 고와야지. 뭐 그러고 앉아있어. 오랜만에 봤으면 이 똑바로 안 해? 나오는 거지 이게.
아, 똑바로 안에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재밌네요.
아.
아, 오늘 화기애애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원장님 모시고요. 뷰티에 관한 모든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사연 우리 또 우리 잘해주시는 우리 요물, 김요물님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시봉 애청자인 이정은의 남자친구입니다. 성형 고민 상담은 아니고요. 다른 고민이 있어서요. 제 여자친구 인스타그램에 빠지다 못해 약간 미쳤습니다. 하루에도 한 10개 이상의 사진을 여자친구가 올리는데요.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난 모습, 운동하는 모습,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아침, 점심, 저녁 먹은 음식 사진. 데이트할 때 느끼는 거지만 인스타의 사진 업로드를 위해 데이트 코스가 짜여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제가 불만인 건 제 사진은 한 장도 안 올린다는 겁니다. 남자 자존심에 왜 나랑 찍은 사진은 안 올리냐고 묻기도 그렇고 좀 서운합니다. 지난주 웨딩 촬영을 했는데요. 둘이 찍은 사진은 하나도 없고 혼자 찍은 사진만 잔뜩 올렸더라고요. 댓글에도 같이 찍은 사진 올리라고 하는데 그런 댓글엔 답도 안 달고 있던데.
아이고.
솔직하게 내 사진 왜 안 올리냐고 물어볼까요? 아니면 왜 안 올리는지 정답을 알고 계신다면 제 기분 좀 풀어주세요 하셨어요. 야, 이거는 또 예.
서운하겠다, 진짜. 남자분 서운하시겠어요. 근데 남자분 사진을 보면 우리가 왜 정확한 이유를 알 것 같은데 남자분 보내주시는 이분이 남자친구분 사진 한번 보내주시면 우리가 또 팩트 폭행은 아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게.